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어, 야수의 심장과 종가 베팅은 빨리빨리 설명을 하고 어, 내일 급등에서 좀 장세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목표가만 빠르게 빠르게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골드퍼시픽이고요. 어, 거래 정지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목표가가 육백 원 정도 되겠네요. 아, 여기 육백 원입니다. 어, 현재가 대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더 있고요. 우리 멤버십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KBI메탈, 어, 여기였나 여기였나 헷갈리는데 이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 오늘 상한가를 찍었네요. 어, 혹시 한 방 더 가면 그 다음 이제 야수들의 영역이니까 이천육백 원까지입니다. 십 퍼센트. 신라섬유, 어, 찍어야 될 자리가 이천육백팔십 원, 어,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정도 될 것 같은데, 어, 십일 퍼센트가 있으니까 십 퍼센트 못 미치게 한 이천육백삼십 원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에머리지고요. 얘가 변동폭이 좀 세네요. 어, 이십 몇 프로 올라갔다가 지금 순위가 자꾸 막 바뀌고 있는데, 어, 잠시만요. 순위가 막, 막 요동치고 있습니다. 에머리지는 다음 목표가가 삼천 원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삼천 원, 어, 십팔 퍼센트. 어, 장이 안 좋을 때 올라가던 팜스토리, 미래생명자원 뭐 이렇게 있는데, 어, 팜스토리 야수의 심장에 어울리죠. 이천삼백 원, 십육 퍼센트. 미래생명자원, 어, 저는 얘가 옛날에 한참 올라갈 때는 미친 자라고 불렀어요. 막 이렇게 올라갈 때 야 이거 미친 자 아니야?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불렀던 종목인데, 미래생명자원이 자기 몸통에 꼬리만 찾으러 가도 십육 퍼센트가 있고요. 케이비아이 동국실업은 이렇게 예쁘게 타고 다니다가 오늘 한 방 쌌네요. 아, 그 다음 자리를 보면 한 천오십 원 정도가 보입니다. 아, 천오십 원 정도, 이 정도 되겠습니다. 천오십 원 정도요. 현대로템이고요. 얘도 참 속을 많이 새기던 친구 중에 하나인데, 갈 것처럼 해놓고 좁혀고 갈 것처럼 해놓고 좁혀고 이거를 두 번이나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다 넘겼어요. 거래량도 좀 더 터졌고, 그 다음 자리가 삼만 오천 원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현재 십이 퍼센트 찍은 자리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되면 한 십, 십, 어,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돼 보이네요. 어, 지에스이고요. 아마 이게 러시아 발언 때문에 조금 난리가 난 것 같은데, 어, 아, 진짜 정치는 할 말이 없다 진짜.
아, 좀 답답합니다. 그죠? 조금 답답해요. 차라리 아무 말이라도 하지 말지. 음, 그래요. 네. <laughs> 진짜 답답해 죽겠네. 여기 백이십 선 찍, 찍을 때까지 한 사천팔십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모아텍도 많이 움직임이 좀 커요. 오르고 내리고가 좀 심한데 이거 찾으러 가면 십사 퍼센트 있습니다. 심팍이고요. 그래도 제일 그 뭐랄까, 어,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제일 예쁜 친구입니다. 어, 육천이백 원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백 원 더. 어, 육천이백 원, 어, 사, 오 퍼센트 정도 깔끔하게 먹고 도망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